ChatGPT가 완벽해 보이지만 사실 치명적인 약점이 하나 있어요. 바로 진짜 중요한 결정을 못한다는 거죠. 그런데 이 문제를 해결하는 혁신적인 에이아이가 등장했어요. 바로 뉴로심볼릭 에이아이입니다. 오늘 이 영상 하나로 뉴로심볼릭 에이아이가 정확히 뭔지, 왜 에이아이의 게임 체인저인지, 그리고 우리 삶을 어떻게 바꿀지까지 완벽하게 알려드릴게요. 먼저 간단한 테스트를 해볼게요. ChatGPT한테 고양이 사진을 보여줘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완벽한 고양이 사진을 만들어내죠. 고양이에 대해 설명해줘라고 하면 상세한 설명이 나와요. 하지만 우리 회사에서 고양이를 기를지 말지 결정해줘라고 하면 갑자기 애매해져요. 여러 선택지는 주지만 정작 이걸 해라는 확실한 결정은 못 내려요. 이게 바로 현재 에이아이 한계예요. 에이아이 전문가들은 이를 세 단계로 나눠요. 첫 번째, 식별은 뭔가를 알아보는 것. 이건 에이아이가 정말 잘해요. 두 번째, 생성은 뭔가를 만들어내는 것. 이것도 잘하죠. 세 번째, 결정은 진짜 중요한 선택을 하는 것. 이게 바로 에이아이의 약점이에요. 왜 그럴까요? 결정이라는 건 단순히 생성해서 나오는 게 아니라 깊은 숙고와 논리적 추론이 필요하거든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등장한 게 바로 뉴로심볼릭 에이아이예요. 그런데 이걸 이해하려면 먼저 에이아이의 두 가지 접근법을 알아야 해요. 영어 공부로 비유해 볼게요. 미국에서 태어난 아이는 어떻게 영어를 배울까요? 엄마가 맘이라고 부르면 반응하고 아빠를 dad라고 부르면 또 반응해요. 문법책 없이도 자연스럽게 패턴을 익히죠. 이게 바로 뉴로 에이아이 방식이에요. 반면 한국 아이들은 어떨까요? 주어, 동사, 목적어. 문법 규칙부터 배우죠. 이게 심볼릭 에이아이 방식이에요. 흥미로운 건 심볼릭 에이아이가 뉴로 에이아이보다 먼저 나왔다는 거예요. 천구백오십 년대에 컴퓨터가 처음 나왔을 때는 빅데이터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규칙 기반으로 시작했어요. 그런데 각각 장단점이 있어요. 뉴로 에이아이는 유연하지만 왜 그런 답이 나왔는지 설명하기 어려워요. 심볼릭 에이아이는 논리적이지만 너무 딱딱하고 융통성이 없어요. 그래서 나온 아이디어가 둘 다 쓰자 였어요. 이게 바로 뉴로심볼릭 에이아이의 핵심이에요. 비율이 중요해요. 오십 대 오십으로 균형을 맞춰요. 뉴로가 너무 많으면 기존 에이아이와 같아지고 심볼릭이 너무 많으면 너무 딱딱해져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작동할까요? 예를 들어볼게요. 비가 내리니까 오늘 소풍을 가지 말자라는 상황이 있다고 해보세요. 기존 에이아이는 이걸 그냥 하나의 문장으로 처리해요. 하지만 뉴로심볼릭 에이아이는 이걸 논증 구조로 분석해요. 가정 소풍은 날씨가 좋을 때 가는 것이다. 증거 지금 비가 내리고 있다. 이유 비 오는 날은 소풍하기에 적절하지 않다. 주장 따라서 소풍을 가지 말자. 이렇게 체계적으로 분석하니까 논리의 어느 부분이 약한지 어떤 부분을 보강해야 하는지 알 수 있어요. 더 놀라운 건 인간의 완전한 의사결정 과정을 모델링했다는 거예요.
일 단계 단어는 모든 논증의 기초. 이 단계 문장은 단어들이 결합된 설명. 삼 단계 논증은 가정, 증거, 이유, 주장의 구조. 사 단계 변증은 논증과 논증의 충돌을 통한 합의. 이론만 있는 게 아니에요. 실제로 사용되고 있어요. 호주 뉴사우스웨일스 대학교에서는 경영 수업에 뉴로심볼릭 에이아이를 도입했어요. 겉으로는 일반 챗봇 같지만 내부적으로는 교수의 모범 답안을 symbolic 지식 그래프로 구성해뒀어요. 학생이 답을 하면 에이아이가 단순히 정답을 알려주는 게 아니라 소크라테스식 문답을 통해 학생 스스로 올바른 답에 도달하도록 유도해요. 학생의 잘못된 논리를 지적하고 더 나은 결정을 내리도록 도와주죠. 더 놀라운 적용 분야가 있어요. 바로 법률이에요. 법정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이 완벽한 논증 구조거든요. 변호사가 놓친 가정을 공략하거나 새로운 증거로 논리를 보강하는 것들을 체계적으로 분석할 수 있어요. 실제로 해외에서는 유명한 대통령 토론을 뉴로심볼릭 방식으로 분석해서 양쪽의 논리 구조를 완전히 해부한 사례도 있어요. 항공 안전 분야에서도 쓰여요. 비행기 안에서 조종사, 기장, 부기장이 나누는 모든 대화를 분석해서 위기 상황에서의 의사결정 패턴을 파악하고 사고를 예방하는 데 활용하고 있어요. 뉴로심볼릭 에이아이가 왜 혁신적일까요? 첫 번째, 할루시네이션 문제를 해결해요. 다층적 지식 그래프를 통해 각 레벨에서 문제가 없는지 점검하는 별도 에이전트들이 작동해요. 에이아이가 이상한 말을 하려고 하면 미리 잡아내는 거죠. 두 번째, 진짜 의사결정이 가능해요. 단순히 정보만 제공하는 게 아니라 사용자와 충분한 대화를 통해 정서적 확신까지 얻을 수 있어요. 세 번째, 지식이 확장적으로 발전해요. symbolic 시스템을 운영하다 보면 기호에서 새로운 파생 정보들이 계속 나와요. 서로 다른 전문가의 지식 그래프를 합치면 완전히 새로운 형태의 지식 서비스도 만들 수 있고요. 미래에는 어떨까요? 물리 법칙을 아는 AI world model을 이해하는 에이아이들이 나올 거예요. 빅데이터 없이도 물리학 법칙만으로 똑똑하게 작동하는 에이아이들 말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 에이아이와 인간이 진짜 협업할 수 있게 될 거예요. 에이아이가 단순히 도구가 아니라 함께 생각하고 토론하고 결정을 내리는 파트너가 되는 거죠. 정리해보면 뉴로심볼릭 에이아이는 단순히 새로운 기술이 아니에요. 에이아이가 인간처럼 진짜 생각하고 결정할 수 있게 해주는 혁신이에요. 패턴 학습의 유연함과 논리적 추론의 정확함을 모두 갖춘 진짜 지능적인 에이아이인 거죠. 여러분도 이제 뉴로심볼릭 에이아이가 뭔지 완벽하게 아시게 됐을 거예요. 이 기술이 어떻게 발전할지, 우리 삶을 어떻게 바꿀지 정말 기대되지 않나요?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고 댓글로 어떤 분야의 뉴로심볼릭 에이아이를 적용해보고 싶은지 알려주세요.